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게임이 김게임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것도 진짜 5분가. 이젠 진짜 다른 거 해야겠다. 이렇게 많이 죽어. 비닐봉지 뭐야? 저 비닐봉지. 이 비닐봉지 같이 생긴 거 뭐지? 왜 얘들아? 아, 이씨. 제발 그만해. 나 무서워. 크크로 빙봉 지금 하나 쭈개 킹 죽이고 싶. 툰툰툰. 살려주세요. 얘들아, 얘들아, 얘들아. 개무섭네. 키읔 키읔. <laughs> 베이컨 죽었. 안 죽었지? 나쁜 놈들. 야, 이거 뭐지? 이상하네. 야, 베개같이 생긴 놈 데려오면 또. 나쁜 놈들. 잠옷인가 뭐냐 저거.
아, 이거 뭐야. 다다다다다다다다. 어, 피짱. 넌 피가 좋구나. 피짱이잖아. 올 사람은 오고 오지 말 사람은 오지 마세요. 애들이 끌고 오고 있잖아, 넌. 크크르 빙뻥 지금 하나 둘. 근데 여기 왜 5분가가 안 나오지? 프레디가 캐리하는데? 프레디가 다 죽여. 야, 문 열어, 문 열어. 야, 셔터 올려, 올려. 셔터 올려. 죽을 뻔. 친구가 죽었어. 친구야, 왜 거기서 요가를 하고 있니? 친구야, 요가 하지 마. 왜 혼자서 요가를 하고 있니? 여기 있으면 안전하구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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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이놈들아. 아니, 왜 데리고 와? 얘들아, 좀 싸가지라는 게 있어야지. 설마 저기 있니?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제발, 제발, 제발. 한 번만, 한 번만. 저 베개자가. 야, 거기 베개. <laughs> 쟤 죽었다, 지금. 안 죽었네? 아, 이런 강아지 같은. 뭐가 있길래? 어? <laughs> 뭐지? 이상하네. 싫어! 싫어! 여기까지만 해야겠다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. 자, 그러면 바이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